세상은 하루가 다르게 변해갑니다. 어제 유용했던 것이 오늘은 쓸모없어지고 오늘의 기준은 내일 또 바뀝니다. 인공지능이 빠르게 도입되면서 우리가 일을 처리하는 방식도 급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많은 직업들이 조용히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있습니다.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헤라클레이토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같은 강물에 두 번 발을 담글 수 없다. 강물은 끊임없이 흐릅니다. 그러므로 같은 자리에 발을 담그더라도 조금 전 내 발을 감쌌던 물은 이미 흘러가고 없습니다. 우리가 보는 강은 아무 변함이 없는 것 같지만 매 순간 새로운 물이 그 자리를 채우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세상도 그렇습니다. 폭주에 가까운 기술의 발전 속도가 삶의 방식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고 있습니다. 예전엔 사람에게 직접 말로 주문을 했지만 이제 키오스크 화면에 주문을 입력합니다. 예전엔 영화에서나 보던 무인 자율주행차가 지금은 현실의 거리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회는 사라지기만 하는 것이 아니고 새롭게 등장하기도 합니다. 에이아이, 친환경, 자율주행 등 여러 분야의 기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대체하지 못하는 현장 기술, 감정 기반 서비스, 창의적 분야 등은 여전히 사람의 손길을 필요로 합니다. 그 한 예로 유튜버처럼 컨텐츠를 창작하는 사람을 일컫는 크리에이터라는 직업이 주요 직업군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소설가 아놀드 베넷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변화는 더 나은 방향의 변화라고 해도 항상 결점이나 불편을 동반한다. 준비할 틈 없이 다가오는 변화 앞에서 우리는 종종 멈춰서게 됩니다. 익숙함 속에 안주하길 원하며 낯선 길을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세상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기존의 것들이 사라지고 삶의 방식이 바뀌는 것을 탓하고만 있어서는 안 됩니다. 변화와 함께 등장하는 새로운 기회는 먼 나라의 얘기도 아니고 남들만을 위한 것도 아닙니다. 그 기회가 바로 여러분 자신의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변화는 두려움으로 맞설 대상이 아니라 삶의 본질임을 받아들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어제 내가 발을 담갔던 강물이 바다로 흘러갔듯이 오늘 다시 그 강물에 발을 담근 나 또한 어제와는 달라야 합니다. 오늘도 삶의 강물은 흐르고 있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하루만큼 더 성장한 모습으로 그 강물 속에 발을 담가야 하겠습니다.